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어, 오늘은 네, 죄와 은혜, 네, 죄와 은혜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 어, 죄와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어, 기분이 많이 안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 안에 있는 죄와 허물을 발견함으로 낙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더 넘치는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죄 많이 지으셨습니까? 예, 예, 예. 어, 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죄는 뭐 먼 짓을 어떤 저지르는 것보다는 더 우리가 뿌리로 가서 봐야 됩니다. 우리가 사실 오늘 본문에 말하는 것처럼 어떤 의로운 행동을 한다고 할지라도 예, 절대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지금도 죄의 영향을 받습니다. 사실 원칙적으로 우리는 죄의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은혜라는 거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막연히 용서해 주신 어떤 그 축복의 개념으로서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 삶에 은혜가 들어와서 이걸 우리가 느끼고 인식하게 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아주 거룩한 영향력적인 은혜를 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들 죄인이셨죠? 불신자이셨었습니다. 이때 이제 우리가 죄 가운데 살다가 회개하면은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쫙 밀려 들어오잖아요. 그럼 우리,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다른 마음이 되고 다른 사람이 되고 다른 생활을 살아가게 되고, 사실 환경은 다 그대로잖아요. 그 막 더 괴롭고 뭐 고통스럽고 뭐 고달픈 인생인데 이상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면 어, 내가 왜 이걸 가지고 괴로워했었지? 왜 이걸 힘들어했었지? 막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기쁨이 넘쳐나는 거. 맨날 입에 불평 불만을 달고 살았는데 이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받고 나니까 뭐라고 설명을 못 하겠는데 감사한 거죠. 용서할 수 없었던 그 사람이 이상하게 용서해지고 긍휼히 여겨지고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게 바로 실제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우리 삶에 다스리신 실제적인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어떤 다스림으로 살았습니까? 예, 죄의 다스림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는 이 죄에 대한 통제력이 전혀 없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아무런 감각이 없는 상태, 혹은 말씀에 대해서 완전히 무관심한 상태.
우리가 영적으로도 상태가 안 좋으면요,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듣고서도 무감각하고 심지어 예배가 의무가 되고 부담이 되고 자기만의 삶을 누리고 싶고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싶고, 요즘 그 이혼율이 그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러잖아요. 요즘 예고 예전부터 쭉 그랬죠. 그게 나중에 진짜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와, 저 남자분은 와, 저 여자랑 삼십 년이나 살았대. 한 여자랑 삼십 년이나 살았대. 와, 그렇게 막 와 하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출산율도 이제 영 점 육, 예, 육오, 영 점 육대로 떨어졌습니다. 그게 왜 출산을 안 하겠습니까? 그게 뭐 나라의 존폐 여부는 모르겠고 내 처지가 사실 더 중요한 시대 아닙니까? 예, 나 지금 의사 문제도 저는 똑같이 보입니다. 초기 의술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사역이었거든요. 예, 그 타락으로 야기된 고통을 줄여주는 굉장한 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초기 의료 사역하시던 분들은 이 치료 사역을 통해서 타락 후 죄가 들어온 이 세상에 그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다고 믿으면서 그 사명으로 했던 사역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십, 삼십 년 전만 해도 막 소크라 그, 그 선서를 보면서 막 그런 사명들이 좀 남아 있었는데, 희미하게 남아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거 보기 힘들죠. 제 친구도 의사 친구 몇 명 있는데 아무도 사명감 가지고 이런 거 시작한 적 없습니다. 성적이 되니까 돈 벌려고 의사 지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도 보시면 돈 벌려고 의사 지원했는데 이제 생각보다 줄어들게 되니까 보이콧하게 되는 거. 제 친구가 그랬다는 겁니다. 다른 아닌 의사분도 계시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죄는 결국 뭐냐면은 이 세상의 중심이 자기 자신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 하나님 없이도 별 문제 없이 사는 사람, 예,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사람, 그게 자체가 죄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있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잘못되어 있는. 그래서 죄는 행동 이전에 우리 안에 확실하게 존재하는 어떤 실제입니다. 실제. 그래서 이 죄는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이 되고 신생아라고 할지라도 예, 죄인입니다. 하나님 없이 잘 사는 사람, 하나님이 없는 모든 이가 죄인입니다. 근데 한번 이상한 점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악하게 사는 경우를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우리 최근에 뭐, 최근까지는 아니지만 예전에 정인이 사건 아시죠? 뭐 그 입양한 부모님이 목회자 자녀였다면서요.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또 반대로 어떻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인데 굉장히 선하고 인간답게 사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사람들의 모습을 보기 이전에 더 중요한 게 있는데 뭐냐면은 하나님이 세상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자기 생각에 따라서 착하게 사는 사람을 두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옳은 것을 따라 살도록 이 땅에 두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게 하시려고 사람을 창조하셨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보면은 이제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들은 좀 소위 좀 어 제가 상스러운 말을 해서 죄송하지만 소위 또라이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예, 또 어떤 사람들은 똑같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데 아주 점잖고 매너 있고 교양 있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거죠. 예, 그 정도 차이입니다. 예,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다 죄의 영향력 아래 있다. 근데 이제 성령이 내주하시게 된 영혼에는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겨주신 그 생명의 은혜 나무가 이렇게 자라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나무는 철저하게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 나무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막 자라는 게 아니라 관리가 필요합니다. 물도 줘야 되고 거름도 줘야 되고 햇빛도 줘야 되고. 나무가 장성하게 자라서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게 되면은 뿌리가 깊이 내리면 이제 그 사람은 아주 아름다운 은혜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 사람 안에 있는 그 죄성, 죄의 영향력이 거의 말라 비틀어진 상태. 근데 이 생명나무를 이제 자라도록 관리를 못하게 되면 그 안에 잔존해 있는 죄성이, 죄의 힘이 이제 확 살아나는 거죠. 그 우리 나물, 나물 반찬 드실 때 침 닿은 젓가락으로 나물 반찬에 닿으면은 잠시는 괜찮아도 금세 상하잖아요, 그죠? 따로 덜어 먹으면 오래 먹을 수 있고. 그 필리핀에 만다나오라는 섬이 있습니다. 그 필리핀에서 두 번째로 큰 섬인데 거기에 아직도 일반 사람들은 못 들어간대요. 뭐 들어갈 수 있다 하더라도 생명 보장은 안 되는 섬. 왜냐하면은 아직도 거기는 반란군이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슬림 방사모로라는 그 반군 종족이 딱 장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세금 걷고 불법 정부를 딱 건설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필리핀 정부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애매한 상태. 이 분쟁으로 십이만 명이 죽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분리하고 그 정부를 해체하려고 해도 뭐 거의 뭐 전쟁, 그 국가전의 전쟁이 되니까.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 사는 국민이 자기 나라 국민인데 돌볼 수도 없고, 그 반란군들이 그 국민들을 잡아 죽여도 도와주지도 못하고 세금도 못 걷고, 명백하게 불법인데 딱 장악한 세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태라는 거죠. 완전 무법천지. 근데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영혼 안에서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죄의 지배는 파괴되었고 철폐가 되었는데, 죄가 다스리던 그 나라가 깨졌는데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도록 원칙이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안에서 은혜가 자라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말라 비틀어진 묘목처럼 되는 거죠. 어떤 성도에게도 은혜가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없으면 불신자고요. 은혜가 있는데 아주 힘이 없는 미약하고 핍절한 상태. 그래서 죄가 막 아주 막 수십 미터짜리 막 바오밥 나무처럼 자라가지고, 예, 그냥 엄청나게 자란 거죠. 그러니까 왜 그렇습니까? 불순종하죠. 말씀에 관심 없죠. 기도는 안 하려고 뜻을 세웠고, 예, 양육학교 개강했는데 무관심하고, 자기의 영혼을 위해서는 죽어도 시간을 따로 만들지 않는, 그렇게 하니까 뭐 어떻습니까? 은혜의 나무가 자라기에는 아주 최악이고 죄의 나무가 자라기에는 아주 최적이죠. 옥토죠, 옥토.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은혜 아래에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네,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러니까 불신자는요, 죄의 영향력을 절대 느끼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눈뜨게 되면서 우리가 은혜의 세계에 눈을 뜨면은 영적 감각이 살아나면 아, 죄의 힘이 있구나 느낍니다. 근데 불신자는 절대 이거 못 느낍니다. 불신자는요. 그 화성 이주 계획 혹시 아십니까? 그 아주 천재 과학자가 세워놓은 거대한 계획. 여러분 화성에 가시면은 자동으로 다이어트 됩니다. 아십니까? 예, 그 지구 중력이 삼십육 점 칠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그 몸무게 사십오 킬로그램의 사람이 화성에 가면 몇 킬로가 되겠습니까? 예, 예, 십오 킬로그램가 되겠죠, 그죠? 예, 십오 킬로그램으로 거듭납니다. 예, 그래서 화성에서 이제 열심히, 네, 잘 먹어서 화성에서 화성 몸무게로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떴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지구에 돌아오면 몇 킬로가 되죠? 예, 산수가 안 되십니까? 예, 예, 백삼십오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백삼십오 킬로그램. 그러면 이제 지구에 오면 어떻게 됐습니까? 와, 이 중력의 힘이 나를 짓눌러서 숨을 못 쉬겠네. 예, 이게 마치 뭐냐면 은혜 받은 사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느끼는 죄의 무게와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죄 아래에서 태어났고 죄의 영향력에서 살고 있는데 그 거듭난 사람은 이거를 느끼는 겁니다. 불신자는 못 느끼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죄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 born again 하셨습니까? 은혜 받으셨죠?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혹시 아직도 확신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은 속히 만나시길 소망하고요. 또 거듭나고 은혜 받으신 분들도 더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거듭남, 그 은혜 받음, 너무 과신하시지 마시고 진짜 내가 거듭났는가? 진짜 내가 born again 했는가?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죄의 어떤 힘을 느껴본 적이 없다 하시면은 솔직히 받았다라고 하는 그 은혜도 진짜 은혜가 아니라 어떤 감동이나 전율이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절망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민이 없는 신앙생활은 사실 그 성령, 우리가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런 고민이 없는 신앙생활은 사실 그 우정 충만한 교회 생활이죠. 예, 교회 안에서 막 열심히 일을 하는 교회 생활. 예, 우리 안에 내 안에 있는 생명나무가 무성하게 자라도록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치열하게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은 생명나무가 무성하게 자라고, 반대로 말씀과 멀어져 있고 은혜는 신경도 쓰지 않고 예배도 늘 부담이다. 그러면은 늘 하는 말이 뭡니까? 영적으로 고갈 상태입니다. 뭐 영적으로 안 좋습니다. 뭐 영적 depression이었습니다. 다 이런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은혜의 나무는 메말라 있고 죄의 나무는 완전히 그 바오밥 나무처럼 확 장성해 있고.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죄를 먹고 마시는 거 잠시 즐거워할 수는 있습니다. 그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관계를 생각하면 마음이 답답하고 죄송스럽고 진짜 만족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또 그렇게 했다면 다행인데, 그래도 혹시나 아 저는 죄 중에, 목사님 저는 죄 중에 사는 게 즐겁던데요. 예, 그렇게 말하신다면 평생을 교회에 다니셔도 소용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 근데 반대로 죄를 많이 짓고 하나님 앞에 근심을 드리는 삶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원칙을 따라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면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거든요. 그래서 사도가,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럽니까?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고. 죄가 많은 곳에. 우리가 은혜를 얻기 위해서 죄를 범할 수는 없지만, 예, 죄가 많으면 은혜만 많은 게 아니라 그 죄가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 죄에 의해서 그 지배되고 잠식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죄 가운데 있던 사람이 언제든지 어느 순간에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로 돌아와서 순종할 때, 예, 그 죄에도 불, 그러면 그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을 부어주시는 거죠. 그 생명을 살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 마음에 지금 불법 정부가 있습니다. 죄의 정부가 지금 딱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근데 이 은혜의 우리 원리에 우리가 들어오면은 언제든지 하나님께서는 물 붓듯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죄의 정부는 죽어가는 거죠. 녹아 사라져가는 거죠. 우리 성도가 참 아이러니한 존재입니다. 우리 안에요, 죄도 역사하고 은혜도 역사하고 두 개 다 역사합니다. 원리 원칙은 하나님의 은혜만이 역사해야 되는 사람인데, 예, 그 은혜의 역사적 효력이 우리 삶 전체에 효과적으로 나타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한창 우리나라에 그 묻지마 칼부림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한, 그래갖고 막 그 군대까지 동원됐던 거 아시죠? 막, 예, 시내에. 이 사람들이 아무리 사실 난리를 쳐도 우리나라는 합법, 합법적 정부가 있잖아요. 경찰이 있고 군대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칼을 들고 난리를 쳐도 심지어 총을 난사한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경찰과 군인에게 어떻게 됩니까? 잡힙니다. 제압을 당합니다. 더 이 합법적 정부가 딱 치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사람들이 크게 번성하지 못하듯이 우리 안에 있는 은혜의 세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죄도 있고 흠도 있고 허물과 오류가 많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그 힘이 장성하게 발휘되지 못하는 상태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는 상태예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가 은혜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내 안에 죄를 완전히 죽일 수는 없지만 거의 죽어있는 상태로 만들어야 되고, 은혜는 장성하고 울창한 나무가 되도록 만들어야 되고, 와, 그 인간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 어떻게 하면 이 사람 한번 골탕을 먹이지? 감히 네가, 감히 나를 하더라도 또 뭐, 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지. 하나님이 이걸 싫어하시지. 주여 감사합니다. 분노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제 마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면은 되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되고 사랑하는 마음이 되고. 우리 성도님들 다 모두 신앙의 베테랑들 아니십니까? 네, 아닙니까? 맞으시죠? 네. 교회를 내 몸같이 섬기시고 또 목회자를 정말 예수님을 방불케 할 정도로 사랑하고, 우리 성도님들 간의 사랑이 사실 피부치보다 더 끈끈한 관계로 묶여져 있고, 오늘부터 양육학교 오늘도 많이 하는데 계속해서 말씀의 깊이가 더해지고 기도의 깊이가 더해지고, 우리 교회도 얼마나 좋습니까? 훌륭한 담임 목사님 계시고 좋은 부교역자들이 계시고 뛰어난 중재직들이 교회를 든든히 받쳐주고 있고, 저는 우리 교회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냥 이제 제 모교회 같습니다. 이제 예, 울산에 있는 모교회 따위는 이제 다 잊었습니다. 예, 이제, 이제 덕천 엄마 교회입니다. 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신앙의 베테랑인데 문제는 뭐냐? 신앙이 깊으면 깊을수록 죄도 아주 교묘하게 우리 가운데 파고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젖어 있고 또 성령의 이끄심을 추구하고 말씀의 은혜가 계속해서 쌓여가면 그 알잖아요, 다. 대놓고 누가 봐도 알만한 죄는 못 짓습니다. 알거든요, 죄인 거를. 네, 막 뜨거운 불타는 어떤 막 열정은 없다 할지라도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사랑이 뭔지, 용서가 무엇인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누가 뭐 나도 열정 받게 했다고 한번 사생 결단해보자, 오늘 저 인간 한번 잡아보자, 이런 유혹 느끼시겠습니까? 절대 안 느끼. 죄, 죄는 절대 그렇게 역사하지 않습니다. 딱 그 사람에게 맞는 맞춤형 서비스로, 예, 우리에게 딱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복되고 잘 되는 걸 보면은 나도 모르게 불행을 느끼고, 또 남이 실패하면 남 몰래 씩 웃고, 예, 자신을 향한 부적절한 일에는 당당하게 분노하고 화내지만 하나님을 불쾌하게 하고 욕되게 하는 일에는 아주 관대하고 너그럽고, 예, 자기의 안락함을 방해받는 것을 무서워하고, 우리 계속 그러지 않습니까? 탐내지 말아야 할 것을 갈망하고 있고, 또 저 사람보다는 내가 더 나아야 되고, 저 사람보다는 내가 더 우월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신앙생활이 정교해지면 정교해질수록 아주 잘게 쪼개져서 우리 십 년 가운데 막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뭐 말이 많은 사람은 뒷담화로 역사하기도 하고, 또 정죄를 하기도 하고, 사랑하진 않지만 안 사랑하고, 또 내향적이라고 할지라도 혼자서 또 쭉 해가지고 혼자서 내 사람 안 만나고 뒤에서 정죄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내가 이 정도면 그래도 마스터 했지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말합니까? 내가 잡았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그러니까 죄가 우리 십 년 가운데 마치 미세 플라스틱 같이 온몸 구석구석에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 년에 뭐 칫솔 한 개의 플라스틱을 먹는다 그러죠. 예, 미, 그 녹아서 우리 피 속에 다 녹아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는 무수한 악독들이 있는데 이게 인간으로 존재하는 동안에는 결코 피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 깊은 속에 하나님을 향한 적대감이 있고, 또 사람을 향한 대적감이 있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려는 예, 그 교활함이 있고, 그러니까 죄를 먹고 마시려는 악한 본성이 있는데 이게 참 교활하게 역사하는 거예요. 찾아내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이게 작은 죄들 같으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뿌리는 같거든요. 항상 뭐냐? 내가 하나님보다 위에 있다라는 어떤 마음의 반영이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선악과의 사건이 그러했거든요. 내가 하나님보다 나은 혹은 동일한 존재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작은 죄들이 우리 영혼을 잠식하면서 아주 파괴적인 영향력을 준다는 것입니다. 개인에게, 가정에게, 공동체에. 그래서요, 죄는 절대 윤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쁨의 문제입니다. 무엇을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쁨입니까? 다른 그 무엇이 나의 기쁨입니까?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세상에서 사실 어떻게 사십니까? 우리는요, 이 세상에서 절대 사실 나이스하고 대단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 이 세상의 기쁨에서 버림받은 존재거든요. 예수님이 오셔서 누구를 찾으셨습니까? 세리를 찾으셨고 창녀를 찾으셨고 간음한 여자를 찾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회적으로 도무지 용납되지 않는 사람들. 누가 봐도 나이스하지 않고 누가 봐도 멋지지 않는 사람들. 근데 우리가 다 그런 사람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네, 헛되고 헛된 것들. 진짜 신랑을 대신할 다른 신랑을 확 갖고 있는데 자기 신랑이 아닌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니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뭐라 하셨습니까? 나는 너희들 가운데서 진짜 예배할 자들을 찾는다. 너희 중에 진짜 나를 예배할 자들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나서 구원받을 만해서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잘난 것 하나도 없는 자들, 아무것도 아닌 자들, 버림받은 자들에게 다가오셔서 당신의 피를 쏟으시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나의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고통과 신음 가운데 우리 모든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는 자기 죄에 대하여 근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과연 구원받은 것이 진실인가? 나는 왜 구원받았음에도 이렇게 악독하고 지독한가? 왜 이렇게 허물이 많은가? 왜 자꾸 불순종하려 드는가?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만하고 탐욕과 탐식과 나태가 왜 이렇게 많은 거지 내 안에? 주님, 제 안에 죄가 장성해서 넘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 간구해야 되는 거죠. 주님, 저는 이렇게 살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저를 얼마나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으로 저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셨는데, 날 위해 십자가를 지셨는데, 주님 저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에베소서 이걸 읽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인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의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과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허망한 것이 되지 않게 하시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죄 장성하게 역사하고 있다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제 은혜의 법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로서만 주시는 그 자원으로만 살기로 나오니 주님, 제 안에 있는 죄는 죽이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만이 내 삶을 역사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